상관없다. 내가 먼저 들어갑니다.
그쪽에 한 명 더 있디.
뭔데?
아, 씨발, 뭐야. 야, 여기 밑에 한 명.
아,
잡아줘.
내 쪽 아니지?
아무도 없다. 맞다, 니 쪽이다. 나가 바로 있다. 아무것도 없다. 나이스.
형디 집 털었다. 창고 옆집.
여기 사람 있거든? 여기 있네.
집에 사람 있다.
석궁, 석궁. 이 새끼 석궁 들고 있음. 뒤졌다 그냥.
집에 사람 있는데?
존나 아파! 우와! 내 체력 봐!
오, 조질 뻔.
야, 집에 누구야?
같은 편, 같은 편.
옆집 나.
오케이.
저기다, 저기다.
와, 졸라 아파. 나 석궁 어디 맞았냐? 이 석궁은 보일 텐데.
거기.
거기 맞았나? 야, 역시 남자의, 더는 말하지 않겠습니다.
거기 맞았으면 즉사했어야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레알.
아니다. 의사 선생님한테 그거 막 바꿔 죽어야 된다.
방금 문 연 거 누구임?
내가 나.
나.
샷건 누구임? 샷건 너야?
샷건 나 아니야.
어?
나 석궁이야, 석궁. 야, 왼쪽, 왼쪽, 왼쪽.
방금 샷건 소리 났는데?
W 방향. W 방향 발소리.
우리 옆집? 야, 나 권총밖에 없는데?
나도. 나 권총이랑 석궁.
나도.
우리 잣됐어.
나도.
여기 밑에 있다, 여기 밑에 있다. 여기 석궁, 아, 샷건.
야, 건너편에도 존나 많은데? 씨발.
아씨, 개까비. 이 새끼 샷건이야.
와, 나 기절. 야, 나 죽는다.
뭐야! 팀 킬!